어, 이백육 쪽 예제 구 점 육부터 하겠습니다. 어, 이 문제는 이제 두 개의 차량이 와서 이제 충돌한 다음에 두 개가 붙어서 같이 한 방향으로 이제 움직이는 이 비탄성 충돌의 예예요. 그래서 앞에서 일 차원의 경우는 비탄성 충돌의 경우에 운동량 보존 원리만 가지고서 어, 충돌 후에 속도 벡터를 알 수 있느냐? 알 수 있었죠. 어, 그러니까 어, 브이원에프와 브이투에프가 같으니까 일 차원에서 어, 식 하나에 어, 미지수 하나니까 이제 풀 수 있었어요. 그러면 이 차원은 어떻게 될까요? 이 차원의 경우는 일단 식이 두 개가 나오는데 어, 일반적으로 미지수가 네 개였죠. 어, 그런데 어, 두 개가 붙어서 움직이는 경우는 어, 미지수가 줄어들어서 우리가 운동량 보존 법칙을 갖고 풀 수가 있느냐? 어, 풀 수가 있죠. 왜냐하면 여기서 어, 우리가 일반적으로 이렇게 어, 탄성 충돌의 경우는 네 개의 미지수가 생기지만은 어, 비탄성 충돌이 되면은 두 개가 붙어서 움직이니까 어, 브이원에프하고 브이투에프가 같은 거예요. 그죠? 어, 그래서 브이원에프의 X 성분이나 브이투에프의 X 성분이 같죠. 그죠? 브이원에프와 브이투에프가 같으니까 두 벡터 같다는 얘기는 X 성분과 Y 성분이 같다는 얘기죠. 그래서 이거 두 개가 같아요. 그죠? 그 다음에 이거 두 개도 같아요. 그렇게 되면 이제 식 두 개의 미지수가 두 개가 되죠. 어, 그렇게 되니까 풀 수가 있는 것이죠. 어, 물론 이쪽은 알아야죠. 어, 충돌 전에 어, 두 물체가 가지는 벡터에 대해서는 정확히 우리가 알고 있어야 되니까 이쪽은 신경 쓸 필요 없고, 이건 이쪽인데 어, 비탄성 충돌의 경우에는 이제 브이원 벡터와 브이투 벡터가 같아서 결국은 어, 브이원의 X 성분이나 브이투의 X 성분이 같은 것이고, 어, 그 다음에 브이원의 Y 성분과 브이투의 Y 성분이 같으니까 따라서 이거 두 개가 같아서 하나로 줄어들고 이거 두 개가 같아서 하나로 줄어드니까 식 두 개의 미지수 두 개에서 풀 수가 있다는 것이죠. 그래서 이제 이 문제에서 보면은 브이원 I 벡터는 이제 X 방향으로 이십오 미터 per sec로 가고 있고, 브이투의 i는 플러스 y 방향으로 이십 미터 per sec로 가고 있고, 어, 충돌 후에 두 이제 물체는 붙어서 x축으로부터 각도 세타를 가지고 같이 움직였다, 이렇게 되는 거죠. 어, 그렇게 해서 그거를 우리가 이 운동량 보존 원리에 적용해 보면은, 어, 이제 결국은 x 성분을 볼 것 같으면은, 음, 우리가 엠 원만 x 성분이 있죠. 그죠? 요, 요, 요걸 엠 원이라 그러면은 요 엠 원이 이제 천오백 킬로그램을 가진 자동차, 이것이 이제 이십오 미터 per sec로 x 방향으로 가고 있는 것이고, 어, 그렇게 해서 엠 원이 브이 원 아이, 그래서 엠 원이 천오백이고 브이 원 아이가 이십오 미터 per sec고, 그래서 충돌 후에 두 개가 붙어서, 붙어서 이제 브이에프라는 속도로 가는데, 어, 그것이 X축과 이루는 각도가 세타였으니까 그 X 성분은 브이에프의 코사인 세타가 되죠. 그 다음에 이제 충돌 전에 Y 성분은 이제 차 넘버 원은 Y 성분이 없죠. 어, 근데 차 넘버 투, 즉 이제 엠 투, 어, 이천오백 킬로그램인 그 엠 투의 그 이제 초기 속도 성분은 플러스 이십이에요. 그죠? 그래서 초기 속도 성분 요것이 이제 질량은 이천오백, 어, 속도는 Y 방향으로, 어, 어, 플러스, 어, 이십 그렇게 되죠. 음, 그래서 요걸 알아요. 그 다음에 충돌한 후에 두 개가 붙어서 움직이니까 엠 원 플러스 엠 투가 되고 브이에프 벡터의 크기 곱하기 Y 성분은 사인 세타죠. 이렇게 되죠. 그래서 이 두 값은 알아요. 그죠? 엠 원, 어, 천오백, 음, 엠 투 이천오백 이렇게. 그 다음에 브이 원 아이가 이십오, 브이 투 아이가 이제 Y 방향으로, 이건 X 방향이 아니고 Y 방향으로 이십 이렇게 된 거죠. 그렇게 해서 결국은 이제 우리가 이제 구하고자 하는 거는 이제 브이에프의 값을 구하고 그다음에 세타를 구하면 되죠. 그죠? 어, 식 두 개고, 식 두 개고 미지수가 두 개예요. 즉 브이에프하고 세타예요. 이런 경우에 구한, 쉽게 구하는 방법 중에 하나는 둘을 갖다 그냥 나눠버리면 되죠. 어, 그래서 요 두 번째 식에서 첫 번째 식을 나눠줄 것 같으면은 요게 이제 분자로 올라가서, 어, 엠 투 브이 투 아이, 즉 이천오백, 요 이십, 그리고 엠 원 브이 원 아이, 어, 천오백, 그죠? 천오백, 그 다음에 이십오 이렇게.
그렇게 되죠. 어. 그렇게 되고 이제 두 번째 식에서 첫 번째 식을 나눴으니까는 이제 탄젠트 세타가 되죠. 이렇게. 어. 이렇게 돼서 어, 그러면은 이제 세타는 아크탄젠트 요 값인데 요 값을 알죠. 어, 그래서 엠 투 이천오백, 어, 이제 Y 방향으로 이십, 엠 원은 천오백, X 방향으로 이십오였어요. 그래서 이렇게 이제 계산을 해주면은 우리가 계산기를 물론 이용해서 오십삼 점 일 도란 게 나오고, 어, 이렇게 되니까는 세타 값을 안 거죠. 어, 그렇게 되면은 이제 뭐 일, 일식에 집어넣던 이식에 집어넣던 상관없죠. 그래서 여기서 이제 이식에 집어넣었어요. 이렇게 이식에 집어넣어서, 어, 브이에프는 요값 나누기 엠 원 플러스 엠 투의 사인 세타가 되죠. 그죠? 그래서 요값, 요값은 엠 투는 이천오백 킬로그램, 브이투와이는 이십 되고 엠 원, 엠 투가 각각 천오백, 이천오백 그리고 사인의 세타인데 세타가 오십삼 점 일 도니까 계산했더니 십오 점 육 미터 per sec. 이렇게 해서 우리가 이제 비탄성 충돌의 경우는 일 차원에서와 마찬가지로 이 차원에서도 운동량 보존 원리만 가지고서도 어, 충돌 후에 어, 두 물체가 붙어서 움직이는 어, 그 이제 벡터의 크기와 어, 그리고 각각의 성분, X 성분과 Y 성분을 알 수 있게 되죠. 어, 이제 세타를 아니까 X 성분은 이제 브이에프의 코사인 세타 하면은 그 충돌 후 속도 벡터의 X 성분을 알 수 있는 것이고, 브이에프의 사인 세타 하면은 충돌 후 붙어서 움직이는 두 물체의 속도 벡터의 Y 성분을 알 수 있는 것이죠. 어, 그래서 이제 오 절을 끝내고 육 절인데, 육 절의 경우는 조금 이제 충돌과는 다른 좀 이제 개념으로 어, 이제 질량 중심에 대해서 얘기를 하게 되는데, 이 질량 중심의 그 이제 개념은 이제 우리가 이제까지는 우리가 그 물체의 그 부피를 생각하지 않았죠. 어, 그래서 우리가 앞에 이 문제만 보더라도 이 두 개가 이제 뭐 자동차 그러면 이제 부피가 있죠. 이렇게 부피가 있는데, 그러면 질량이 뭐 자동차의 뒷부분에도 질량이 있고 앞부분에도 질량이 있고 이 중간 부분에도 질량이 있어서 질량이 쭉 분포하고 있는데, 근데 이 문제를 풀 때 어떻게 생각했냐 하면은 이 물체의 질량이 한 군데 뭉쳐 있다고 생각한 거예요. 어, 그렇죠? 그러니까 천오백 킬로그램이 하나의 그 점에 뭉쳐 있다라고 생각한 거죠.
이것도 마찬가지죠. 어, 이천오백 킬로그램이 하나의 점에 뭉쳐 있다고 생각한 거예요. 어, 그러면 그게 말이 되냐, 어떻게 점이냐, 이렇게 퍼져 있는데. 그런데 당구공 같은 경우는 또 말이 돼요. 왜냐하면 이게 대칭이잖아요. 삼 차원 대칭이기 때문에 그런 경우는 어, 질량이 퍼져 있더라도 그 전체 질량이 그 구의 중심에 뭉쳐 있다 라고 생각하고서 문제를 풀어도 상관이 없어요. 그런 경우에는. 어, 그런데 이렇게 자동차 같이 어, 이렇게 이게 질량이 이게 어떤 대칭적으로 분포하고 있지 않고 뭐 이런 이렇게 쭉 퍼져 있다든지 뭐 이런 경우에는 사실은 우리가 이 전체 질량이 한 점에 뭉쳐 있다 라고 이제 했을 때와 어, 실제 경우는 좀 차이가 있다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이제는 우리가 부피의 효과를 좀 고려해서 운동을 생각해야 될 때라는 거죠. 그래서 만약에 우리가 자동차를 이제 하나의 점으로 봤을 때는 그때는 힘을 가할 때, 힘을 가할 때 뭐 예를 들어서 그 자동차가 이렇게 쭉 이렇게 있다 했을 때 그 자동차의 그 앞부분에 힘을 가하나 뒷부분에 힘을 가하나 중간 부분에 힘을 가하나 만약에 자동차가 점이라면은 그냥 다 똑같죠. 어, 그냥 점을 힘을 가하면 가는 방향으로 이것이 이제 운동을 할 거라는 거죠. 그런데 이 만약에 이제 자동차가 이런 부피가 있다. 어, 그리고 질량이 이제 분포하고 있다 하면은 어떤 일이 벌어지냐 하면은 힘을 이렇게 이제 위쪽에다가 할 때와 아래쪽에다가 할 때와 또 어떤 상황에서 어떤 점, 특정한 점에 가할 때의 상황이 다 다르다는 거죠. 그래서 이제 만약에 자동차를 우리가 그 굉장히 이 러프하게 가정해서, 어? 대충 가정해서 자동차가 이렇게 자동차가 있잖아요. 그러면 자동차의 질량이 앞에와 뒤에만 뭉쳐 있다 이렇게 가정하는 거죠. 그래서 자동차의 앞부분에 이제 엔진이 있고 뭐 한 그 부분에 그 질량은 다 여기 한 점에 뭉쳐 있고, 다음에 이제 뒷부분 뭐 뒤에 트렁크라든지 뭐 물건을 실었다 그러면 뭐 그것까지 합쳐서 뭐 뒷부분에 있는 것의 질량은 여기 또 한 점에 뭉쳐 있다 이렇게 이제 가정한 거예요. 이렇게. 그래서 질량이 퍼져 가지고서 두 군데 뭉쳐 있다. 그리고 둘 사이에는 서로 연결은 돼 있어요. 이렇게 같이 움직여야 되는 거죠. 공동 운명체죠. 어, 근데 이제 요 뭉쳐져 있는 질량과 질량 사이에는 지-, 질량이 없다고 보는 거죠.
그래서 rough approximation이다 그렇게 얘기를 하죠. 어, 굉장히 그 이제 대충한 어, 대충한 그런 approximation이다 그런 거죠. 어, 그렇게 해서 이제 이렇게 두 군데가 뭉쳐 있다고 했을 때 어떤 일이 벌어지냐면 이렇게 윗부분을 이렇게 치면은 얘가 이렇게 시계 방향으로 회전을 해요. 그죠? 시계 방향으로 회전을 해요. 그리고 이제, 이제 예를 들어 힘을 가할 때 요 아랫부분에다가 이렇게 힘을 가하면은 얘는 이렇게 반시계 방향으로 회전한다는 거죠. 그죠? counterclockwise로 이렇게 회전을 해요. 그런데 어떤 부분에다가 힘을 탁 가하면은 이 물체는 회전하지 않고 우리가 마치 점질량처럼 아까 우리가 앞에서 모든 질량이 거기에 뭉쳐 있는 것처럼 그냥 그대로 우리가 예측했던 대로 점질량이 움직이는 것처럼 쭉 이렇게 회전하지 않고 움직이게 되더라 하는 거죠. 어, 그러면 그 특정한 점을 우리는 뭐라 그러냐 하면은 질량 중심이라는 거예요. 그 특정한 점은 바로 질량 중심이라는 거예요. 어, 그래서 질량 중심에 대해서 힘을 가할 경우에는 그것이 회전하지 않고 그대로 그냥 이렇게 움직이는 회전이 없는 그런 그 이제 운동을 하게 된다는 거죠. 그래서 그 한 예로 이런 물체, 이런 걸 렌치라 그러고 돼 있어요. 이 원서에는 음, 이런 렌치를 이런 렌치를 갖다가 이제 보면 렌치가 보면은 이렇게 이제 그 앞에 그 우리가 이용하는 요 머리 부분이 있고 어, 그 부분은 이제 여기로 생각하면 되죠. 그 다음에 이제 렌치를 우리가 이제 들고 이제 어, 어딘가 뭔가를 여기 뭐 나, 이제 렌치의 용도가 이런 뭐 나사 같은 걸 이렇게 낀 다음에 돌려주는 거잖아요. 그죠? 그래서 나사가 닿는 요 머리 부분에 보면은 좀 무거워요. 그래서 이렇게 머리 부분을 이렇게 이제 무겁게 이렇게 표현할 수 있고, 뒷부분에 손잡이를 붙잡고 돌리는 부분은 상대적으로 가벼워요. 그래서 요 뒷부분의 질량을 여기 뭉쳐 있다라고 이렇게 본 거예요. 그렇게 한 다음에 렌치를 이, 요, 이쪽, 이쪽, 이 손잡이 부분에다가 힘을 가했어요. 이렇게. 힘을 가하게 되면 어떻게 되냐면 이렇게 시계 방향으로 돈다 그랬죠. 그래서 렌치가 이렇게 시계 방향으로 돌면서 운동하게 되는 그 현상을 사진을 갖다가 이제 이렇게 고, 이제 고속으로 실시간으로 쫙 찍으면은, 찍어서 이제 그거를 다 갖다 붙이면은 이제 렌치가 이렇게 시계 방향으로 회전하면서 병진하게 되는 어, 그런 모습을 찍을 수가 있는 거죠.
그런데 요 렌치의 요 아래쪽 부분을 에 힘을 가하게 될 것 같으면 이거는 반시계 방향으로 회전하면서 이렇게 진행하게 돼요. 어, 그리고 요 하얀 점 있죠. 여기 하얀 점. 요 하얀 점들은 바로 요 렌치의 질량 중심이 되는 거예요. 어, 그래서 질량 중심에 힘을 가하면은 얘는 회전하지 않고 그냥 쭉 이제 병진 운동을 한다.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러면 우리가 요 질량 중심, 즉 center of mass의 위치가 도대체 이 렌치의 어떤 부분이냐 하는 거를 계산할 수가 있느냐, 어, 계산할 수가 있다는 것이죠. 그래서 일단 이 렌치를 우리가 approximation 해서 굉장히 rough approximation을 해서 마치 이것처럼 해서 이 손잡이 부분의 질량은 여기 한 점에 뭉쳐져 있고, 다음에 머리 부분의 질량은 다른 한 점에 뭉쳐져 있고, 둘 사이의 거리를 우리가 안다고 보는 거죠. 즉 이제 뭉쳐져 있는 그 두 질량 사이의 그 거리를 안다고 했을 때, 그러면 그때 그 질량 중심의 위치는 과연 어떻게 될까 하는 것을 일단 계산을 해보는 거예요. 어, 그 다음에 좀 더 우리가 이제 실제로 이 질량들이 한 군데 뭉쳐 있는 것이 아니고 이렇게 쭉 분포하고 있으니까 질량이 분포하고 있는 경우에 우리가 어떻게 계산할 수 있는지 하는 것에 대해서 또 이제 알아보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그 렌치의 질량이 이렇게 둘로 나눠져 있는 경우에 머리 부분과 손잡이 부분 이렇게 나눠져 있고, 그러면 이제 두 개가 이렇게 쭉 직선, 직선상에 이렇게 배열할 수가 있죠. 그죠? 어, 그래서 요 이제 손잡이 부분의 그 질량의 위치, 어, 그리고 직선으로 쭉 나가서 머리 부분의 위치를 정의할 수가 있어요. 그죠? 그래서 렌치가 실제로는 이제 이렇게 놓인 건데, 그거를 이제 여기에 질량이 손잡이 부분이 하나 있고 여기에 머리 부분이 있다, 이렇게 한 거죠. 그래서 손잡이 부분을 대표하는 그 질량을 엠 원이라고 하고 그 위치를 엑스 원이라고 이제 보는 거죠. 이제 직선상의 그 좌표가 엑스 원인 거예요. 그 다음에 머리 부분의 질량이 엠 투이고, 어, 그리고 그 머리 부분을 대표하는 좌표가 엑스 투예요. 어, 이렇게 했을 때 우리는 이 렌치의 질량 중심의 좌표는 어떻게 구하느냐? 일단 요 질량 두 개를 더해요. 더해서 분모로 이렇게 놔요. 음, 그 다음에 요 엠 원에다가 요 좌표 엑스 원을 곱해줘요. 그죠? 엠 원 엑스 원.
그 다음에 엠투에다가 좌표 엑스투를 곱해요. 어, 그렇게 해서 계산이 되면은 그때 나오는 값이 바로 center of mass의 좌표가 되는 것이죠. 이렇게 계산한다는 거예요. 어, 그래서 뭐 예를 들어서 요 엑스원이라는 점을 굳이 뭐 엑스원이라는 값을 주지 말고 이 점에다가 좌표축을 갖다 놓는 거죠. 이렇게. 어, 그렇게 해서 엑스원을 좌표축의 원점으로 봐서 어, 그러니까 엠원의 이제 위치가 바로 좌표축의 원점이에요. 어, 그렇게 되면은 이제 엑스원이 영이 되는 것이고, 어, 그 다음에 이제 엑스원과 엑스투 사이의 거리가 D인 거예요. 어, 그렇게 되면은 엑스원이 영이면은 엑스투의 좌표 위치는 D가 되는 거죠. 그죠? 음, 그렇게 되고, 그리고 이 뒤쪽을 대표하는 손잡이 부분의 질량과 머리 부분의 질량을 살펴봤더니 머리 부분의 질량이 손잡이 부분 질량의 두 배더라. 그래서 이렇게 될 경우에 이 질량 중심의 위치가 어떻게 되느냐를 볼 것 같으면은 일단 엠원과 엠투를 더하는데 엠투가 이엠원이니까 이제 분모가 어, 세 배의 엠원이 되는 것이고, 분자는 엠원 곱하기 영이죠. 좌표가. 그 다음에 엠투인데 엠투가 이엠원 곱하기 좌표가 D였어요. 어, 그렇게 해서 계산해 봤더니 삼분의 이 D더라. 어, 그래서 그 렌치에서 손잡이 부분을 대표하는 질량과 머리 부분을 대표하는 질량의 비가 일 대 이이고 어, 두 좌표 사이의 거리가 D일 경우에 그 질량 중심의 좌표는 뭐 어떻게 되냐 하면은 둘 사이 거리 D의 삼분의 이가 되더라 하는 것이죠. 이제 그렇게 결정할 수가 있다는 것이에요. 그렇게 해서 우리가 이제 그런 질량체가 그냥 한두 개가 아니라 여러 개면 어떻게 되느냐, 여러 개면. 음. 예를 들어 엠원, 엠투가 있는 것이, 엠원, 엠투만 있는 것이 아니라 이 스패너를 쪼개는 거죠. 그래서 아까는 이제 스패너가 대표하는 질량이 이렇게 엠원, 엠투 둘만 있었는데, 이제는 스패너가 이제 예를 들어서 이렇게 있다고 봅시다. 이렇게 있다고 봤을 때 사실은 이 사이사이에도 질량이 있는 거잖아요. 그러면 이걸 다 쪼개는 거예요. 이렇게 대충 다 쪼개요. 이렇게 쪼개서 두 개의 질량만 있는 것이 아니라 이제는 질량 여기, 여기도 질량이 있고 여기 사이에도 질량이 있으니까 그래서 이제 엠원, 엠투, 엠쓰리 해서 N개의 질량으로 쪼개는 거예요. 음, 그렇게 되면 좀 더 이제, 이제 덜 rough한 approximation이 되죠. 음, 아까는 굉장히 rough한 이제 두 개의 질량만으로 이렇게 이렇게 approximation 했을 때는 굉장히 rough한 approximation인데 이제는 그래도 이걸 좀 쪼개서 여기도 중간에도 질량이 있다 해서 이것이 이제 엠 원, 엠 투, 엠 쓰리, 엠 포에서 이제 엔개로 쪼갠다 하면은 좀 더 이제 좀 더 현실에 접근하는 그런 approximation이 될 테니까 어, 그게 바로 이제 이렇게 이렇게 한 거죠. 그래서 아까는 엠 원, 엠 투 두 개만 갖고 했는데 이제는 두 개가 아니라 이제 여러 개죠. 어, 여러 개에서 엔개로 쪼개서 이제는 엠 원, 엠 투, 엠 쓰리, 엠 포 이렇게 쭉 이제 엔개가 된 것이고, 그래서 이제 쭉 해서 이제 엔개로 쪼갰잖아요. 이렇게 어, 쪼개게 되면은 그러면 각각의 또 이제 좌표가 있을 거예요. 그죠? 요 엠 원을 대표하는 좌표 엑스 원, M, 어, 엠 원을 대표하는 좌표 엑스 원, 엠 투를 좌표, 어, 대, 대표하는 좌표 엑스 투, 엠 쓰리를 어, 대표하는 좌표 엑스 쓰리 이렇게 해서 이제 엠엔까지 가면은 엠엔, 엠엔을 갖다가 대표하는 좌표 엑스엔이 있을 거예요. 일 차원 직선상에. 그죠? 어, 그렇게 되면은 이제 center of mass가 어떻게 되느냐? 각각의 질량, 나눈 질량을 다 더하고 그다음에 각각의 질량 곱하기 좌표를 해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두 개만 있을 때는 엠 원, 엑스 원, 엠 투, 엑스 투였는데 그것이 엔개가 되면은 엠 원, 엑스 원, 엠 투, 엑스 투, 엠 쓰리, 엑스 쓰리 해서 쭉 해서 엠엔, 엑스엔까지 다 더해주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표현하기도 하지만은 우리가 수학의 그 기호의 장점을 이용하면은 이거는 summation 어, i는 i는 일부터 n까지 mi, xi 이렇게 해주면 되죠. 다음에 밑에는 마찬가지로 i equal 일부터 n까지 mi 하는데 이 전체 질량 이거 다 더한 걸 갖다가 large M으로 놓는 거예요. 이렇게. 어? 그러니까 다 더 엠 원, 엠 투, 엠 쓰리, 엠 포에서 다 더해서 아까 그 렌치의 어, 질량을 large M이라 그러면은 여기 이제 분모는 렌치의 질량이 되는 거죠. large M이 되는 것이고 이쪽은 어, summation mi xi 해서 이렇게 우리가 이제 기호를 summation 기호를 이용해서 이렇게 해줄 수가 있다는 거죠. 그렇게 되고, 그리고 실제로 이제 좀 더 우리가 좀 더 더 나은 approximation이 된다면은 이 렌치라고 하는 것이 이제 부피를 가진 물체이기 때문에 사실은 X 방향만 있는 게 아니죠. 이 Y 방향으로도 사실은 그 두께가 있죠. 렌치의 두께가 있잖아요. 그러니까 렌치의 그 질량이 Y 방향으로도 분포할 것이고 그리고 Z 방향으로도 분포하죠. 이게 부피가 있기 때문에. 어, 그렇게 해서 X 방향만 할 것이 아니라 이 Y 방향 쪽으로도 마찬가지로 똑같이 하게 되면은 이제 전체 질량이 분모는 변치 않죠.
그죠? 분모 전체 렌치의 질량 M은 변치 않고 똑같이 엠아이의 와이아이 이렇게 되면은 Y 방향의 그 이제 질량 중심의 좌표가 나오고, 마찬가지로 이제 Z 방향으로도 우리가 똑같이 쪼갤 수 있다면은, 같은 방식으로 쪼갤 수 있다면은 Z 방향의 좌표도 이런 식으로 구해낼 수가 있겠다는 거죠. 그렇게 해서 우리가 세 방향을 다 알아냈다고 한다면은 어 그러면은 이제는 그 삼 차원적인 질량 중심의 그 좌표도 우리가 알 수 있게 되죠. 그래서 X방향의 질량 중심도 알고 Y방향의 질량 중심도 알고 Z 방향을 안다고 하면은 그러면 삼 차원적인 그 질량 중심의 좌표를 알 수 있겠다 하는 것이죠. 그래서 아까 X방향의 center of mass는 아까 우리가 이렇게 구했고 Y방향 이렇게 구했고 Z 방향 이렇게 구했으니까 이걸 다 더해 줄 것 같으면은 전체가 다 어떻게 되느냐? 이제 어, 엑스아이의 I, 와이아이의 J, 지아이의 K를 갖다 우리가 이제 이렇게 알아이라는 그런 벡터로 할 것 같으면은 그러면 이제 이거 세 개를 더했을 때 이거는 알아이로 통합이 되죠. 그죠? 그래서 여기 이제 전체 삼 차원적인 center of mass의 좌표는 전체 렌치의 질량분의 일 곱하기 summation MI 곱하기 삼 차원 좌표 이렇게 이제 표현할 수가 있다 하는 것이죠.